하나, 둘, 셋, 뿅! 자, 눈치 채셨나요? 자, 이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스마트폰 위에 손을 잠시만 갖다 대주세요. 영상을 다시 플레이하고 싶으면 다시 한번 손을 갖다 대줍니다. 안녕하세요, 어플리뷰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요리를 따라해 본 적 있으신가요? 유튜브에는 이와 같이 요리 만드는 영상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저처럼 주방 근처에 잘 가지 않는 분들도 영상을 보면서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골목식당의 백종원 대표도 얼마 전에 유튜브를 시작했죠. 이제 2주 조금 넘은 것 같은데 벌써 구독자가 180만이 넘었습니다. 이게 역시 백종원 브랜드 파워겠죠?
안녕하세요, 백종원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백종원 대표가 유튜브 첫 영상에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를 밝혔는데요.
맹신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요거를 참고하셔서 간을 알아서 조절하시면 여러분들의 레시피.
결국엔 요리에 자신이 없는 사람들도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다양한 레시피와 노하우를 알려주는 게 목적이라고 합니다. 참 바람직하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요리하는 영상을 보고 따라하면서 요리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실제로 이렇게 요리하는 영상들은 촬영 후에 편집한 영상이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이 영상을 보고 따라 하더라도 이 속도를 절대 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영상을 보다가 멈춰놓고 영상 내용대로 따라 해보고 또다시 재생하고 또 영상을 멈춰놓고 따라하고 재생하고 이걸 반복하면서 영상을 참고해서 요리를 하게 되죠. 자, 근데 생각해보면 지금 요리를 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손은 어떨까요? 물에 젖어 있거나 양념이 묻어 있거나 또는 국자나 숟가락, 젓가락 등의 조리 도구가 들려 있을 겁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영상을 쉽게 끄고 키면서 요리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힘들겠죠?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내 스마트폰에 손을 대지 않고 유튜브 영상을 일시정지, 재생, 일시정지, 재생 할 수 있는 방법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잘 아시죠? 진정한 꿀팁은 가장 마지막에 나온다는 걸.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스마트폰에 손을 대지 않고 유튜브 영상을 일시정지, 재생할 수 있는 방법. 그 첫 번째는 바로 빅스비를 활용하는 겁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빅스비 기능을 활성화시켜 놓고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빅스비를 호출하여 일시정지라고 얘기하면 유튜브 영상이 일시정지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빅스비를 호출해서 재생이라고 이야기해주면 다시 영상을 재생해줍니다.
사람마다 매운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게 청양고추인지 매운 고춧가루.
Hi 빅스비, 일시정지. Hi 빅스비, 재생.
안 매운 고춧가루 차이.
그러면 삼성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 구글 어시스턴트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근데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 구글 어시스턴트는 유튜브 영상이 재생 중일 때 음성으로 호출이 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구글 어시스턴트는 대안이 될 수 없고요. 자, 그러면 갤럭시를 사용하지 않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유저들도 모두가 활용할 수 있는 바로 그 방법, 그 두 번째 방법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요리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영상에 나오는 이 속도 절대 못 따라가겠죠? 자, 이제 마법을 한번 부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자, 눈치 채셨나요? 자, 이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면서 요리를 하다가 지금 제 손에는 물과 양념이 묻어 있어서 스마트폰을 만질 수 없는 상태. 그런데 이때 영상을 잠시 멈춰야 됩니다. 그러면 스마트폰 위에 손을 잠시만 갖다 대주세요. 자, 영상이 멈췄죠? 영상을 다시 플레이하고 싶으면 다시 한번 손을 갖다 대줍니다. 다시 영상이 플레이 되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손만 갖다 대면 일시정지. 다시 한 번 더 갖다 대면 플레이. 정말 신기하죠? 또 다른 기능으로는 손을 잠시만 갖다 떼면 다음 영상으로 이동이 됩니다. 두 번 반복해주면 다시 이전 영상으로 돌아가고요. 플레이를 할 때는 지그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면 유튜브 영상 보면서 손쉽게 요리를 따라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신박한 기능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해서 웨이브 컨트롤이라고 검색해 줍니다. 그러면 여기 가장 상단에 제스처 컨트롤이라고 하는 어플이 있고요. 이 어플을 설치해 주세요. 설치. 어플 설치가 완료되면 실행을 해줍니다. 이 계속 버튼을 눌러주고요. 여기 컨트롤할 미디어 앱 이 선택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미디어와 관련된 어플 목록이 나오고요. 여기서 유튜브 이 항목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지금 보시는 화면은 스마트폰의 센서 감도를 조절할 수 있는 메뉴인데요. 감도 설정은 기본 세팅된 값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여기서 완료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이와 같이 문구가 나오고 notice 화면에서는 OK 버튼을 눌러줍니다. 한 번 더 눌러줄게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모든 설정이 끝났습니다. 여기 명령 설정 부분을 한번 보시면 허공에 멈추기, 제가 아까 스마트폰의 센서 부분을 손으로 잠깐 가렸죠. 이렇게 허공에 멈추면 영상이 재생, 한 번 더 센서를 가리면 일시 정지, 이렇게 센서를 잠깐 동안 가려주게 되면 영상을 재생 또는 일시 정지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센서 앞에서 손을 한 번 흔들면 다음 영상, 두 번 흔들면 이전 영상, 세 번 흔들면 이 컨트롤을 끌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스마트폰의 센서를 이용해서 내 폰에 손을 대지 않고도 유튜브 영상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요리 못한다고 배달 음식만 드시지 마시고요. 백종원 대표 영상 보면서 백 대표 따라잡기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어플리뷰였습니다.